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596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엄습한다는 그런 낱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엄습하다고 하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슬금슬금 은근하게 이렇게 들어오는 것일까요? 아니면 갑자기 이렇게 들이닥치는 것일까요? 네, 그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엄습하다 할 때는 이 엄이라는 것이 엄호한다 또는 은폐한다라는 것과 같은 글자예요. 자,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 네, 가린다는 뜻이에요. 가린다, 가려준다. 가릴 엄, 그리고 엄습할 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가린다는 것은 손으로 가린다, 막 이렇게 봐서 손수, 제방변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걸 자체가 가린다는 뜻이에요. 이것은 사실은 위에 이제 큰 데가 있죠. 큰 데라는 것은 사람이 이렇게 팔다리를 편 모양이에요. 그래서 뭔가 펴서 아래에 뭘 가리는데 이게 신자 모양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신자 모양은 보이지만 사실 옛 글자를 보면 이것은 어떤 맹꽁이 맹자 같은 그런 글자다. 그래서 어쨌든 뭔가 정확하게 지금 뭐다 이렇게 얘기는 하기는 어렵지만은 뭔가 아래에 있는 것을 이렇게 가린다, 막 이렇게 생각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발음이 엄이다. 습은 습격한다. 습격한데 엄습한다 하는 뜻이에요. 용용자의 오디자입니다. 용용자의 오디자. 참 독특한 글자예요. 네, 그래서 이것은 엄습하면서 또 세습한다는 그런 뜻도 있어요. 네, 그래서 좀 독특한 글자인데 용용자의 오디자다, 이 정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엄습한다는 것은 어떤 뜻이냐면 불시에 습격한다 이런 뜻이에요. 천천히 이렇게 조여드는 것이 아니라 갑자기 습격하는 것을 엄습한다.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사실은 이 엄자에는 가린다는 뜻인데 습격한다는 습자가 붙어서 가려 있다가 숨어져 있다가 나타나니까 갑자기 나타난다, 불시에 습격한다, 뭐 그렇게 볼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불시에 갑자기 습격하는 것을 엄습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적진을 엄습한다 또는 피로가 온몸을 엄습한다. 괜찮다가 갑자기 몸에 피로를 느낀다. 그럴 때 엄습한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엄자가 가린다는 거라고 했습니다. 이 폐자도 가린다는 뜻이에요. 상당히 글자가 복잡합니다만 오늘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가리고 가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은폐한다. 어떤 사실이나 사물을 꺼려서 숨기거나 가리는 것을 은폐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 일반적으로 잘 쓰이지 않는데 한 천체가 다른 천체를 가리는 현상이다. 예를 들어서 달이 다른 별을 가리는 것을 뭐 음 또는 은폐라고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두 번째 거는 일반적으로는 잘 쓰이지 않는 그런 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꺼려서 숨기거나 가린다는 것은 은폐하는 물건, 은폐물 또는 은폐호가 있습니다. 참호, 네, 싸움터에 가서 이렇게 구덩이를 파는 것을 그 은폐호라고 한다. 이 줄여서 엄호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은폐란 말이 있습니다. 은폐.
군에 갔다 온 사람들은 엄폐와 은폐를 잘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죠. 훈련을 할 때. 은폐는 확실히 가리는 것이고, 은폐는 무엇이냐? 숨긴다는 뜻이에요. 숨기고 또 가린다, 그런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전쟁을 하는데 서로 상대방이 대처를 할 때 내가 있는 곳을 노출시키지 않는다. 적이 알아보지 못하도록 숨는 것은 은폐예요. 적이 알아볼 수가 없어. 관측을 할 수가 없어요. 노출이 안 되는 것은 은폐를 한다. 그런데 엄폐라고 하는 것은 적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막는 것이에요. 적이 내가 어디 있는지 물론 알 수도 있지만은 안다고 봤을 때 알고도 어떻게 쏘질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뭔가 방해물이 있다. 그것이 엄폐물이 있어서 그 뒤에 숨으면, 바위나 어떤 건물이나 이런 데 뒤에 숨으면 적이, 내가 저기 있는 것을 알지만은 그 방해물이 있어서 쏘지 못할 때, 그때 그런 것을 엄폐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 숨는 것과 또 잘 가리는 것, 막 그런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은폐와 엄폐가 중요하다, 막 이런 얘기들을 군에 있을 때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사회에서도 물론 쓸 수 있는 얘기겠죠. 자, 또 가린다는 뜻은 엄호, 호는 보호한다는 뜻이죠. 엄호라는 말을 합니다. 남의 허물을 덮어서 숨겨주는 것도 엄호한다. 뭔가 남들에게 이렇게 드러나지 않도록 가려 숨겨주는 걸 엄호한다. 그리고 역시 군사용어로 많이 쓰이죠. 적의 공격이나 화력으로부터 자기 편 부대의 행동이나 시설 따위를 보호하는 것이다. 적의 공격으로부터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행위를 엄호라 한다. 공격대를 엄호한다. 또는 우리가 영화를 같은 것을 보면 어때 적의 진지로 침투하기 위해서 어쨌든 내가 혼자 간다 또는 뭐 둘이 간다 할 때 적에게 잠시 노출이 되지만은 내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사격을 해달라, 엄호 사격을 해달라, 나를 엄호해라. 그러면 내가 일단은 진격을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그때 쓰는 것이 이 엄호다. 네. 그리고 엄호, 이 참호, 구덩이라는 것을 판다. 발음은 똑같습니다만은 앞에서 엄폐호가 있었습니다. 그때 하는 이 엄호, 호자가 다르죠. 참호 호자다, 구덩이 호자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엄자가 가릴 엄이었죠. 그리고 이것도 가릴 엄이다. 비슷한 글자 가끔 볼 수 있는 글자가 암자암입니다. 네, 여기에 집엄자를 썼죠. 집엄자를 써서 암자암이다. 글자는 이 글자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암자라는 것은 일반적으로 조그만 어떤 사찰에 조그만 어떤 집 같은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암자 할 때 이 암자를 쓴다. 그렇게 돼 있죠. 자, 이제 습이 엄습할 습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만드는 낱말이 상당히 많습니다. 습격한다. 그렇죠? 갑자기 공격한다. 습격. 답습한다는 것은 여기서 잇는다, 계승한다는 것과 뜻이 있습니다. 답은 밟는다는 뜻이에요. 발로 밟는 것을 그대로 앞에 간 사람이 한 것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 답습이다. 이렇게 되겠죠. 역습은 거꾸로 공격하는 것을, 오히려 공격을 받다가 다시 공격하는 것을 역습한다. 습용한다는 말도 있어요. 습용, 그대로 이어서 사용한다. 앞에 사람들이 해놓은 것, 다른 사람이 해놓은 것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 것을 습용이라고 한다. 네, 제가 직장생활 할 때 꽤 많이 자주 쓰는 말인데 요즘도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세습한다. 네, 대를 이어 계승하는 것을 세습이라고 합니다. 왕조를 세습한다. 왕위를 세습한다. 기습, 갑자기 공격하는 것을 기습이라 하죠. 공중에서 습격하는 것을 공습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때 공습, 경보 뭐 이런 게 있죠. 공습, 예. 하늘에서 습격하는 것. 일습이다. 한 벌을 얘기합니다. 옷을 이렇게 새로 장만했을 때, 아, 새로운 옷 일습을 장만했다. 상당히 어려운 얘기입니다만, 뭐 예전에 좀 썼던 그런 얘기, 낱말입니다만, 요즘, 글쎄요, 젊은 사람들은 일습이라는 말을 잘 모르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 벌을 얘기합니다. 짝이 있는 것이 그대로 있는 것이죠. 네, 오늘 엄습하다. 불시에 습격하는 것, 그것을 엄습이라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